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사입니다. 오늘은 8월 17일 이제 일요일이고요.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한화오션이 목요일장 보시면은 양봉 십자 캔들을 이렇게 만들어주면서 10만 6,600원에 약 보합권에 이제 장 마감을 했는데요. 우리 한화오션이 지금 투자 경고 주의를 받고 나서 좀 주가가 다시 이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좀 이렇게 눌리는 이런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지금 호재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꼭 집중해서 꼭 봐주시길 바라겠고, 우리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우리 핵심적인 이런 내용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 이 수급 현황도 잠깐 보게 되실까요? 우리 한화오션 수급 현황 보게 되시면 이 개인분들이 한동안 매도 흐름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왔었는데, 그 반면에 최근에 다시 한번 개인분들이 지금 매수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반면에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기관이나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지금 한 달 동안 추세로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제일 물량을 많이 갖고 있지만요. 지금 조금 외국인들이 좀 매도 흐름이 나왔지만 극히 적은 모습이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런 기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8월 25일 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있죠. 이 정상회담에서 이 4대 그룹 조선 빅2 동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재용 회장과 그리고 최태원 그리고 정의선 그리고 구광모도 이제 참석을 할 예정입니다. 이 한화 김동관과 그리고 HD 현대 정기선도 지금 동행할 것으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4대 그룹을 지금 포함한 국내 주요 기업 총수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24일부터 26일 미국 워싱턴 DC에서 열리는 25일 날 열리잖아요. 여기 한미 정상회담에서 경제 사절단으로 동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경제계에 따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방미 일정에 동행하는 경제 사절단에 이재용 삼성전자 이 회장과 그리고 이 최태원 SK그룹과 회장과 그리고 이 정의선 현대차 이 자동차 그룹 회장과 구광모 LG그룹 회장 등과 이 4대 그룹 총수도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될 예정입니다.
밑에를 좀 더 자세하게 보게 되시면은 이 한미 통상 이 협상 타결에 힘을 보탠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핵심이 조선 빅2 이제 한화오션이랑 HD 현대인데요. 여기 총수들로 사절단에 이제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김동관 이 한화그룹 부회장과 이 정기선 HD 현대 이 수석 부회장의 참석이 점쳐지고 있는데요. 이 밖에 또 다른 이슈도 잠깐 보게 되시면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미 군함과 그리고 MRO 위탁과 그리고 조선소 인수 그리고 공동 건조 등 방식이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이 싱크탱크 CSIS 보고서에 따르면은 25일 이제 8월 25일이죠. 여기 한미 정상회담에 우리 여러분들 다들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가오는 25일 날 정상회담을 갖고 한미 조선 협력 이 프로젝트의 마스가를 이제 논의할 예정인 가운데 양국 간의 이 조선 협력이 유지보수 MRO 위탁과 그리고 동맹국 미국 조선소 인수와 그리고 투자 형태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 미국 싱크탱크의 이제 분석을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업계에 따르면은 이제 미국의 이제 전략 국제 이 문제연구소 이제 CSIS는 지난 5월에 발표한 미국과 동북아 동맹국의 이 조선협력 경로 보고서에서 지난 1년간 미국과 그리고 동맹국의 산업계 정부 관계자 대상으로 진행한 인터뷰를 종합한 분석 결과 이 네 가지 경로가 실현 가능성이 가장 높은 방안으로 도출이 됐다고 이제 밝혔는데요. 이 보고서가 제시한 이 협력 방안은 지금 현재 미국 미 해군의 이 군함 MRO 위탁과 그리고 앞으로 동맹국의 미국 조선소 인수 그리고 미국과의 동맹국 군함 공동 생산과 그리고 동맹국 조선소에서 건조대 이 함정 구매 네 가지입니다. 자, 보시면은 미 해군 군함 MRO 위탁, 동맹국 미국 조선소 인수, 미국과 동맹국 군함, 그리고 공동 생산, 그리고 동맹국 조선소의 건조대 함정 구매 네 가지인데요. 이 보고서는 조선 협력의 동맹국으로 글로벌 군함 생산 능력을 2위에서 3위 한국과 일본을 지금 지목을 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한국은 1970년대부터 1990년대까지 이 상선 조선 강국으로 부상을 했고 이후에 경제 성장으로 인건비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력을 유지를 했습니다.
좀 더 밑에를 보게 되시면은 이 보고서는 MRO 협력에 대해서 공급망 강화 그리고 항만의 이 전략적 활용 등의 측면에서 미국의 실질적인 이 도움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미국 내의 설비 공정을 현대화하려는 여유도 이제 확보할 수 있다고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과의 이 MRO 협력이 지금 새로운 개념은 아니다라면서 우리 한화오션이 지난해 이 MRO 사업을 약 2건 수주하고 HD현대가 미 해군 함정 이 정비 협력을 체결한 점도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이 동맹국의 지금 미국 조선소 인수 방안에 대해서 우리 한화오션이 지난해 이제 필라델피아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점을 거론을 하면서 미국 내에 지금 진보된 해외 조선 기술의 이전과 자본 투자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지금 군용 조선소 인수와 그리고 비군용 조선소 인수 후 개조, 그리고 정부 소유, 민간 운영과 그리고 미국 외국 이 기업 간의 이제 합작 투자에 또는 이 컨소시엄도 지금 구성을 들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지금 미국 조선소의 경영 방식 변화와 그리고 미국 현지 인력 재교육 역량 이 강화와 그리고 해외 선진 기술 이전 그리고 자본 투입 유입 등을 통해서 이 생산성 향상을 기대할 수가 있다면서 대형 외국 조선사가 모회사인 경우 범용 자재와 그리고 부품의 대량 구매가 이제 더 가능해져 갖고 이제 앞으로 이제 월감 원가 이 절감 효과도 기대가 된다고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협력 방안으로는 이 모듈화 공법을 통한 공동 건조 제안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조선소가 동맹국으로 지금 선체 모듈을 공급을 받아서 조립하는 이 방식인데요. 해외에서 선체를 만들고 미국 조선소가 지금 무기나 그리고 추진체계 등을 통합시키는 이 방식으로 가능하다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방안으로는 이 지금 미국 해군이 이 동맹국 조선소에게 건조된 이 함정을 구매하는 것을 이제 들었는데요. 이 동맹국 조선소가 미국 설계를 기반으로 건조하는 이 방안과 그리고 동맹군과 지금 공동 설계로 하면서 공동 동맹국 이 조선소에서 건조하는 이 방안과 동맹국이 설계와 그리고 건조하는 방안도 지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 보고서는 미국 조선소에서 지금 이 산업의 정통적인 이 보호주 이제 정책 기조를 고려를 한다면 이 네 번째 방안은 실현 가능성이 아주 작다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보고서는 지금 미국 조선 산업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동맹국 파트너와 그리고 국가에 의존하는 것과 그리고 이제 자국 역량에 투자하는 것이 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이라고 지금 찾아야 한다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미국에서 지금 우리나라에게 지금 이렇게 러브콜을 이렇게 보낼 만큼 그래서 이런 이슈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월요일장에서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 주가가 어떻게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한화오션의 이 고점은 어디인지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 이런 거를 미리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데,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나마 이런 핵심적인 내용을 다 말씀 못 드린 것도 있다 보니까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그리고 정확한 이런 타점도 여러분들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고요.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천차만별 이렇게 차이가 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런 대응 전략 필요하신 분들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대응 전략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으로 지금 유튜브 지금 이렇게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그럼 제 영상 보시면은 맨 하단에 이런 더보기란이 있을 거예요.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이 나오시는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입니다. 그럼 여기 파란색 링크 버튼 클릭 아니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화면창이 이렇게 변경이 되시는데요. 자, 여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이에요. 자, 보시면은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란인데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고요. 이 분석과 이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첫 번째 여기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정말로 우리 한화오션이 앞으로 뭘 준비하고 어떤 일정들이 있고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체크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 한화오션 끌고 가시면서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하나부터 열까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확한 이런 타점도 꼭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정말로 큰 수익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밑에 보시면 이 단타나 이 섹터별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정확히 여기 적어 주셔야지 실시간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정확히 적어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여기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 그 외 문의사항 나오시는데 한화오션의 오션 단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그 뒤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동의함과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다시 위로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구독자 한해서 또 무료로 이벤트도 해드리는 게 있는데 우리 한화오션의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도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에서도 여러분들 하루에 많게는 10%에서 15%까지 수익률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 단타 놓치신 분들 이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 되는데 3시에서 3시 20분 정도에 세 종목에서 이렇게 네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추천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타점 정확하게 얼마 원에 들어가시라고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날 오전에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되는데 매도 타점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얼마 원에 하시라고 여러분들께 신호 보내드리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주식창을 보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만 추려서 이런 재료 분석과 그리고 어떤 이슈가 나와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이런 차트 분석을 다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매일같이 10%에서 15%까지 여러분들 수익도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시간적 여유 있으신 분들 뭐 소액도 다 상관은 없으시니까 뭐 2주 정도, 4주 정도 이렇게 끌고 가시면서 나는 뭐 수익 뭐 100%에서 많게는 300%까지 수익도 보고자 하신 분들 여기 섹터별 주도주별 이렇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뭐 현재 뭐 지금 반도체 관련된 주, 지금 뭐 원전 관련된 주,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주, 그리고 뭐 바이오 관련된 주 엄청나게 지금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어느 게 주도주고 어느 게 섹터별이고 어느 종목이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이런 것도 재료 분석과 이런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2주 정도, 4주 정도 끌고 가시면서 이렇게 수익도 많이 최대 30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단타나 이 종가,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 그리고 이 주도주로도 수익도 보고자 하신 분들 여기 중복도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것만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필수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여기 핸드폰 번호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이 단타나 이 종가 베팅방 이런 거 무료로 추천해드리는 거, 종목 추천해드리는 거 뭐 문자나 아니면은 뭐 카카오톡이나 아니면은 텔레그램 이쪽으로도 매일같이 업데이트 해드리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문자나 카톡이나 이 텔레그램으로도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정확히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분석을 희망한 주식 오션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이거 꼭 눌러주셔야지 무료 신청 완료되세요. 이 동의함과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셔야지 신청 완료되시니까 이 동의함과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조선의 지금 대장주 역할도 하고 있고, 지금 목표가가 지금 거의 막 15만 원, 막 20만 원 계속 이렇게 상향 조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 한화오션 이만큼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여력이 충분하다 보니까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정말로 정말로 우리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 한화오션 끌고 가실 때 여러분들 이런 눌림목이 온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 구간을 다 역용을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꼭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이런 타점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도 여러분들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까 거기 신청만 해주시면은 빠르게 여러분들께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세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화오션으로 정말로 수익 가져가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응원 드리도록 하겠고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부분들 문의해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